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무더위를 피해서 임도 타러 왔습니다. 오늘은 삼동재 임도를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어, 여기는 영월 산솔면 내리계곡 입구이고요. 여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우구치 넘어서 삼동재 임도 타고 덕구리로 넘어가가지고 옥동천 따라서 산솔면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곳으로 한 바퀴 도는 코스입니다. 혹시 이 코스 타실 분들은 산솔면 면사무소에서 출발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코스는 아커스 라이딩 클럽에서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게 출발! 출발!
뚜루루뚜뚜뚜 뚜루루 뚜루루뚜뚜루루뚜뚜. 어 눈을 감고 있어도 너의 모습이 보이는 것, 어 귀를 막고 있어도 네 숨소리가 들리는 것,
오, 얼음물통 두 개.
잊어보려 해도 내겐 지워지지가 않는, 이제는 보내야 하지만 내겐 너무 소중했었던 oh, 기다린다는 건 너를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이야. 기다린다는 건 가슴으로 부르는 슬픈 이 노래야. 뚜뚜루뚜뚜뚜 뚜루뚜 뚜루뚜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생각보다 좀 기네요.
뚜루루뚜뚜루뚜뚜.
아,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너의 눈빛, 너의 목소리 이제는 잡을 수가 없지만 우리의 시간, 우리의 약속, 이제는 눈물로만
다운힐 살짝 하고 다시 uphill 시작합니다.
잊어보려 해도 내겐 지워지지가 않는,
아, 산세가 참 예쁩니다.
하지만 내겐 너무 소중했었던 oh, 기다린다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다 올라왔는데 비석이 없네요. 이 단 고개 다 올라왔습니다.
기다린다는 건 가슴으로 부르는 슬픈 이 노래야. 뚜뚜루뚜뚜뚜 뚜루뚜 뚜루뚜뚜뚜루뚜뚜 뚜루뚜뚜 뚜루뚜 뚜루루뚜뚜루뚜뚜.
강원도에서 경상북도 봉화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댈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그댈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 아이처럼 수줍게만
우구치 소공원이라고 있네요.
그댈 보면
우구치 휴게소가 영업을 안 하네요.
꿈은 그래 아마 내게 사랑이 온 건가 봐.
아, 그대는 내 마음속에 president, 내 가슴에 별을 수놓지. I'm genie for you girl. 내 숨을 멎게 하지. 그대가 원하는 건 다 너를 사랑하니까 내 사랑의 이유는 없잖아 you know. 그대는 달링 밤하늘 별빛보다 아름다워요. 내 맘속 깊은 곳에서 반짝거리는 나만의
좌회전해서 금정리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한적한 옛길로 들어섰습니다. 여기가 금정리잖아. 하금정, 상금정 그러는데 예전에 금광이 있었대 여기에.
사랑워요. 그댄 나의 사랑빛.
그댈 보면 구름을 나는 기분 유치해도 자꾸만 그래 아마 내게 사랑이 온 건가 봐.
하금정에서 상금정 올라가는 길에는 길가에 단풍나무가 꽤 많이 보입니다. 가을 단풍 들 때 오면 예쁠 것 같습니다. 왼쪽 길로 해서 본격 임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만의 사랑빛 그대를 사랑해요 달링. 언제나 내 곁에서 빛을 내줘요. 매일 밤 바라보고 바라봐도 아름다워요. 그댄 나의 사랑빛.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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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는 러블리 저 하늘 햇살보다 눈이 부셔요. 내 맘속 어두운 곳까지 밝게 비추는 나만의 사랑빛 그대를 사랑해요 러블리. 두 눈을 감아봐도 그대 보여요. 이렇게 바라보고 바라봐도 눈이 부셔요. 그댄 나의 사랑빛.
푸른빛이 맴도는 빗방울 뒤로 쏟아질 듯 번지는 긴 밤의 그림자.
비포장의 일부 구간은 빗물에 도로가 파여서 힘들게 통과했습니다.
소원을 빌어 새하얗게 물든 빛으로 이미 아스라이 스며든 기적 언젠가는 바래질 소원이라도 손을 뻗고 싶어 닿기를 바래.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 찬란하게 일렁인 달빛 조각들 내 귓가에 울리는 간절한 목소리 어디선가 들린 것 같아. 이미 분명하게 차오른 기적 바람처럼 스쳐갈 순간이라도 손을 잡고
아, 지릴 뻔했어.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엄청 빨리 가네.
먼 길을 돌아 긴 헤매임 끝에 멈춰버린 시간을 돌려 선명한 숨을 내쉴 거야. 끝내 우린 서로 만나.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이 밤이 닿으면 나를 불러줘. 유일한 내 소원이니까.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원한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진짜로.
그렇게 말하지 말아줘. 그런 건지 대체 자꾸 어디가 못나.
아, 길 이쁘다. 아, 길 진짜 좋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우! 야, 최고다, 최고. 야,
바보 같아.
야, 활타입니다, 활타. 야,
웃음 한 방에 날 녹여버리고 장난치지 좀 말라니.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너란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밝게 빛나서 세상이 까매질 시간조차 없는 걸. 아니 근데 진 아, 아니 근데 진짜로 바보 같아.
부디 꽃밭은 가지 않았음을 헷갈릴 것 같아. 뭐가 너인지 알 수 없잖아.
눈 가끔 진짜 별로야 내 맘속에 별로 이제 보이나 가끔은 unbelievable. 웃음 한 방에 날 녹여버리고 장난치지 좀 말라니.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너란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밝게 빛나서 세상이 까매질 시간조차 없는 걸. 아니 근데 진 아, 아니 근데 진짜로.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정말 넌 사랑인가 봐. 어딜 봐도 내 눈에 너만 보이는 걸. 아니 근데 진 아, 아니 근데 진짜로 바보 같아.
좌회전해서 이제 국도 따라서 산솔면 쪽으로 가겠습니다.
Ooh, ooh, yeah. 나는 내가 필요해. 혼자서만 너무 외로워. 따분하지 월화수목금토일이면 다시 월.
흐린 날도 필요해. 마음껏 울고 난 이 하늘에 일곱 빛깔 몇 점은 남은 먹구름마저 고와.
Oh, I'm 물들어도 좋아. 다른 세계 너와 나는 그대로일 때 shining sun. 알죠 너 뻔한 법 우린 달라 너무 다르지만 그대로 아름다워. 아침을 추는 rainbow. 빨간 저 뻔한 법 푸른 바다를 닮은 저 blue sky 속에 피는 flowers. Yeah, 춤을 추는 rainbow. 혼자 사는 넓은 집과 빨간색 스포츠카.
설레는 마음은 nothing.
혼자서는 영화를 봐도
가게에서 음료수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옛날 중동면이고요. 지금은 산솔면인데 이 안쪽에 들어가면 면사무소 있습니다. 순환 코스니까 혹시 이 코스 타실 분들은 여기 산솔 면사무소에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아름다워. 춤을 추는 rainbow.
춤 맞춰 바람 푸른 바다를 닮은 저 blue sky 속에 피는 flowers 춤을 추는 rainbow. 수많았던 너와 나의 엔지 속에 너와 나
완벽하진 않았대도 행복했잖아 together.
어두워진 조명 아래 수놓았던 말 하나에 할 말이 더 남은 날 위해서 눈이 부셔 spotlight. 알잖아 저 반한 법 우린
도착과 함께 원 그렸습니다. 원 그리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더위를 피해서 삼동재 임도 라이딩을 했는데요. 임도 구간 구간 비로 인해서 좀 훼손이 돼가지고 조금 길이 안 좋긴 했는데, 아, 그래도 삼동재 다운힐은 정말 환상입니다. 삼동재 다운힐만을 위해서라도 한번 가볼 만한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수고했어요. 자, 오늘의 라이딩 끝. 오늘의 라이딩 끝! 아, 계속 이깁니다.
춤을 추는 rainbow.
자, 하나, 둘.
푸른 바다를 닮은 저 blue sky 속에 피는 flowers 춤을 추는 rainbow.